결국 전국 고속도로 전차로 이것 금지됩니다. 고속도로 달리다 보면 간식 먹고 난 쓰레기 창밖으로 휙 던지시는 분들 아직도 계시죠? 이거 뭐 누가 보겠어 싶지만 이게 모이면 일 년에 무려 팔천 톤이 넘는 양이 된다고 합니다. 치우는 비용만 매년 이십이억 원 이상이고요. 얼마 전 대통령까지 도로공사가 관리 안 한다며 직접 지적했습니다. 그만큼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죠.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요? 최근 오 년간 단속 실적은 영 건에 불과합니다. 쓰레기는 수만 톤 치우면서 실제 단속은 없었던 겁니다. 하지만 이제는 조심하셔야 합니다. 대통령에 이어 국회에서도 이 문제를 강하게 지적했고 법적 처벌, 그동안 단속을 안 했을 뿐이지 실체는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주행 중 창밖으로 쓰레기를 버리며 도로교통법 위반이고 범칙금 오만 원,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. 휴게소나 졸음쉼터에 버리며 폐기물 관리법 위반인데요. 이때는 담배꽁초 오만 원, 비닐류는 이십만 원, 차량을 이용해서 대량 투기하며 최대 백만 원까지 올라갑니다. 앞으로는 드론, 암행순찰차 단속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. 이제부터는 안 걸리면 그만이라는 생각은 절대 안 통합니다.